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십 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방역전 승리를 주장하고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국 측에 의해 유입됐다고 책임을 전가하면서 강력한 보복에 나서겠다고 위협했습니다. 한국의 전문가들은 북한이 내부 결속을 다지는 동시에 대남 적대행동 방침 등 도발의 명분으로 삼으려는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조선중앙통신과 노동신문 등은 십 일 평양에서 열린 전국 비상방역총화회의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박멸하고 최대 비상방역전에서 승리를 쟁취했음을 선포했다고 십일 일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당과 정부는 십이 일부터 가동했던 최대 비상방역체계를 정상 방역체계로 등급을 낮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회의에는 김 위원장의 여동생인 김여정 당 부부장이 나와 한국과의 접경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초기 발생지라면서 한국에서 들어온 이른바 색다른 물건들을 바이러스 유입 매개물로 보는 게 당연하다고 주장해 북한 내 신종 코로나 확산의 책임을 한국 민간단체의 대북 전단 등 한국의 탓으로 돌렸습니다. 한국의 전문가들은 북한이 외부의 적을 앞세워 내부 결속을 다지려는 의도가 깔렸다고 분석했습니다.
남쪽 사람들 믿지 마라. 남쪽 사람들이 이렇게 여러분들을, 북한 주민들을 직접적으로 고통을 가져온 악성 바이러스를 의도적으로 유입시켰던 이런 아주 적대적인 대상이니까 그쪽에 대해서 아예 눈길도 주지 마라.
들이지 못해 가슴을 치던 순간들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이제 그러한 이제 하나의 메시지가 아닌가 싶어요.
통일연구원 홍민 북한 연구실장은 북한이 방역전 승리를 김 위원장의 치적으로 부각하는 동시에 윤석열 한국 정부의 대북 정책과 미한 동맹 강화 흐름 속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빌미로 대남 적대 행동 방침을 선언한 것으로 풀이했습니다.
전승절과 이번에 김여정 토론을 통해서 사실상 지도부가 확실하게 대주민 메시지를 전달한 거예요. 우리는 음, 음. 대남 적대 행동으로 가겠다. 이걸로 이제 확실하게 전환을 한 거죠. 그래서 향후에 이제 국정 운영을 남북 관계에 대한 대적 행동으로 전환을 한다라는 선언을 한 것이다. 아, 라고 이제 볼 수 있고.
전문가들은 또 김여정 부부장의 발언은 향후 한국 민간단체들의 대북 전단 살포 행위 등을 자신들의 도발 명분으로 삼으려는 포석이라면서 북한은 미중 미러 갈등에서 비롯된 진영 구도 속에서 대남 도발의 시기와 수위를 조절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렇게 블럭 대 블럭이 세계 곳곳에서 벌이고 있는 이런 긴장 중에 대남 도발이라는 측면에서 하나를 얹겠다라는 측면에서는 분명히 북한에게 그 수요나 필요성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그 방향으로 움직일 것으로 예측할 수 있는데, 다만 그 수위는 이천십칠 년처럼 혼자서 미국에 맞서던 시절, 혼자서 한미일에 맞서던 시절보다는 상당히 계산되고 조절된 방식으로 이루어질 거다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북한 당국의 신종 코로나 의심 환자와 사망자 통계에 대한 외부의 불신이 큰 상황에서 임계치에 이른 경제난 때문에 사실상의 이른바 위드 코로나 전환을 선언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조만간 이를 통해 국경을 열거나 내부 이동 통제를 완화하는 방식으로 시급한 내부 위기와 경제 문제, 식량 위기 등을 풀어나가려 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정부가 한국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 문제와 관련한 중국 정부 측 주장에 대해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한국이 스스로를 방어하는 능력을 포기하도록 비난하고 압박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비판하고 방어적 목적의 사드 배치는 미한 동맹의 결정이었다면서 중국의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는 중국이 한국에 대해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와 관련한 전임 문재인 정부의 삼불 정책 유지를 거듭 요구한 것과 관련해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은 최근 잇따른 중국 당국자들의 사드 관련 발언에 대한 입장을 묻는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사드는 북한의 무기 프로그램에 대응하기 위해 고안된 신중하고 제한적인 자위적 방어 능력으로 한국에 대해 자위적 방어를 포기하라고 비난하거나 압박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면서 중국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은 또 한국 내 사드 배치는 미국과 한국 동맹의 결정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한국과 한국 국민들을 무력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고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위협으로부터 동맹군을 보호하기 위한 순전히 방어적인 목적으로 사드 한국 배치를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미국 국방부도 사드 문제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마틴 메이너스 국방부 대변인은 사드 배치에 관한 어떠한 결정도 양국 간 합의에 따른 결정이 될 것이라면서 사드는 외부 위협으로부터 한국의 주권을 보호하고 적들을 저지하기 위해 한국 정부의 요청에 따라 한반도에 배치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방어 체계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한국이 추가 사드 배치를 하지 않고 미국 주도 미사일 방어 체계와 미한일 군사동맹에 불참하겠다는 문재인 정부 시절 이른바 삼불 정책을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한 데 이어 십 일에는 한국이 기존에 배치된 사드의 운용 제한도 선서했다고 주장하며 삼불 일한까지 거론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이에 대해 중국 측 주장은 이전 정부가 대외적으로 입장을 밝혔던 것을 지칭한 것으로 이해된다고 밝히고 한국 정부는 사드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자위적 방어 수단이며 안보 주권 관련 사안으로서 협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입장을 일관되게 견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이전 정부에서도 약속이나 합의가 아니라고 대외적으로 언급했다면서 이번 한중 외교장관 회담에서도 중국 측에 이런 입장을 분명하게 전달했으며 관련 사안을 계속 거론할수록 양국 관계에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한국에 배치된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는 이 안보 주권 사항으로 결코 중국과의 협의의 대상이 될 수 없다고 한국 대통령실이 밝혔습니다. 한국 대통령실 관계자는 십일 일 언론 브리핑에서 중국의 한국 내 사드 삼불 일안 주장에 대해 사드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자위적 방위수단이며 안보 주권 사항으로서 결코 협의 대상이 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제가 늘 강조했다시피 코로나 방역을 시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손실을 보상하는 일은 국가의
이어 사드 삼불은 문재인 전임 정부의 입장이라는 점을 누누이 밝혀왔고 그런 의미에서 계승할 합의나 조약이 아니라고 강조하면서 경북 성주에 배치된 사드 기지가 이달 말까지 정상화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문재인 정부 시절 한국이 사드를 추가하지 않고 미국의 미사일 방어와 미한일 군사동맹에 불참하기로 한 것을 뜻하는 이른바 삼불뿐 아니라 기존에 배치된 사드의 운용 제한을 뜻하는 이란까지 대외적으로 약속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국민들께 조금 더 자유롭고 경작무자고 대통령의 손과 마음을 금할 수 없도록 무엇보다
한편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성주 사드 기지에 대한 환경 영향평가를 완료하고 주한미군 임무수행 여건을 보장하기 위해 기지를 정상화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북한이 핵실험을 감행하면 대응은 기존과 차원이 다를 것이라고 이종섭 한국 국방부 장관이 경고했습니다. 이 장관은 십일 일 서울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북한이 핵실험을 감행하면 미한 간 긴밀한 협의로 강도 높은 대응이 이루어질 것이라며 핵사용이 초래하는 결과는 북한이 원하는 바가 아닐 것이고 사용 효과도 없을 것임을 보여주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이 칠 차 핵실험 등 전략적 도발에 나서면 구일구 군사합의 폐기 가능성에 대해서는 구일구 군사합의는 남북이 함께 준수했을 때 의미가 있고 유지되는 것이라면서 한국만 일방적으로 지키고 북한은 지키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합의이고 오래 존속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장관은 그러나 아직도 구일구 합의의 정신을 살릴 기회를 보고 있다며 칠 차 핵실험을 했을 때 구일구 합의 파기 여부는 외교부 등의 의견을 모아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최근 북한 해킹 조직이 탈취한 암호화폐의 자금 세탁을 돕는 믹서 업체를 제재 대상에 올린 가운데 북한이 또 다른 암호화폐 간 거래 창구를 통해 돈 세탁을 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암호화폐 자금 세탁 수법을 다양화하면서 적극적으로 현금화를 시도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 블록체인 분석업체인 엘립틱은 십 일 발표한 보고서를 통해 북한이 암호화폐 거래와 자산 이동을 돕는 cross-chain bridge 업체 렌브리지를 통해 암호화폐를 자금 세탁한 정황을 파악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범죄 조직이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빼돌린 이억 육천칠백이십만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 자산이 지난 이 년간 렌브리지를 통해 세탁됐다며 여기에는 지난해 팔월 일본의 암호화폐 거래소 리퀴드에서 북한이 탈취한 삼천삼백팔십만 달러가 포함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리퀴드에서 도난당한 암호화폐 탈취 금액 중 총 구천칠백만 달러가 북한과 연계된 공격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cross-chain bridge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등 각기 다른 암호화폐 간 거래와 자산 이동, 교환을 쉽게 하기 위해 고안된 것으로 현재 전 세계에서 수백여 개의 업체가 성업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고서는 기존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한 범죄 수익금 이동은 대부분 관할 국가들에 의해 엄격하게 규제되고 있지만 법의 사각지대에 놓인 이들 cross-chain bridge 업체들은 규제를 받지 않아 범죄 수익금 자금 세탁의 핵심 촉진자로 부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cross-chain bridge 업체들은 사실상 무정부 상태로 해킹이나 돈 세탁과 같은 범죄에 악용되기 매우 쉬운 구조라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안보 분야 민간연구소 발랜스 글로벌의 매튜 하 연구원은 이번 보고서는 북한이 해킹을 통해 탈취한 암호화폐 자금 세탁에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They may want to switch their sort of priorities at this point, because if this then it may not be as profitable and beneficial for their broader strategic objectives, because cryptocurrency theft and gaining it is one, one means just to a broader objective of enhancing the regime's broader strategic gains.
워싱턴의 민간 연구단체인 신미국 안보센터의 제이슨 바틀렛 연구원도 북한이 제재 회피 수단의 다변화를 위해 새로운 창구를 개발하고 있다면서 국제사회의 적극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If a very limited resource country like North Korea is continuing to um, invest in certain sanction evasion techniques, um, then that clearly means it's working for Pyongyang, which means that the international community needs to also invest more resources into targeting this activity.
바틀렛 연구원은 렌브리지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성업 중인 다른 cross-chain bridge 업체들에서도 북한을 비롯한 사이버 범죄 자금의 불법 세탁 가능성이 있다면서 이러한 추세를 집중적으로 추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이 미국 재무부가 최근 북한의 암호화폐 자금 세탁을 도운 혐의로 믹서업체 토네이도 캐시를 제재 명단에 추가한 데 대해 미국 의회 의원들이 안보에 필요한 조치라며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레고리 믹스 미국 하원 외교위원장은 최근 외교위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제재 회피가 주요 사업인 이들 암호화폐 믹서 업체를 단속하는 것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앞서 발의한 러시아 암호화폐 투명성 법안은 북한 등을 비롯한 암호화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추가적 조치를 취하도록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엘리자베스 워런 민주당 상원 의원도 최근 트위터를 통해 재무부가 북한 해커들을 비롯한 사이버 범죄자들이 암호화폐를 세탁할 수 있도록 도운 암호화폐 믹서업체를 제재 대상에 추가한 것은 미국의 국가 안보를 보호하고 범죄자들이 법 집행을 회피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한 대담한 움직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